안녕하십니까 망아지행 여러분들, 오랜만입니다. 오늘 영상은 고객님께서 아이롱펌을 하시는 영상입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은 머리 전체가 붕붕 많이 뜨는 상태이시고 기장도 많이 긴 상태입니다. 그리고 반곱슬이 전체적으로 살짝씩 있으신 분입니다. 얼굴 자체는 굉장히 작으셨던 분이에요. 얼굴 자체는 굉장히 작으신데 이마 라인 자체가 옆으로 좀 많이 퍼져 있어요. 쉽게 말해서 M자 이마가 살짝 있으신 분이라서 앞머리를 과하게 띄우는 스타일은 제가 좀 금해드렸습니다. 저런 만주벌판 같은 분들은 앞머리를 과도하게 많이 벌려지거나 올렸을 때는 조금 이마가 넓어지는 게 단점으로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추천 안 드리고, 그리고 옆머리 부분도 라인이 너무 밑에 잡혀있는 투블럭 상태여서 저런 받치고 있는 머리들이 많게 되면은 머리가 아무리 예쁘게 잘려져 있어도 저 부피감을 줄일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다운펌 하면은 그 부피감을 줄일 수는 있지만은 애초에 다운펌 하기 전부터 커트의 형태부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지 다운펌을 하고 2주가 3주가 지났을 때도 뜨면서도 굉장히 밑에 부피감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라인을 조금 높여가지고 받치고 있는 저 지렛대 악마 새끼들을 좀 잘라내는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오늘 고객님께 제가 이제 시술적인 이제 미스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집에 한 번에 못 보내드리고 계속 앉혀놓고 머리 수정까지 꼭 해드렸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, 고객님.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시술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정신이 혼이 빠져가지고 병신짓거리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과감하게 철퇴로 내려 찍고 다시 시술을 합니다. 왜냐면은 저는 가격이 다른 미용실보다도 조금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그 가격에 걸맞는 퀄리티를 제공해야 되는 게 제 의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지고 시술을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저도 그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돈을 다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수정 작업을 꼭 합니다. 그리고 수정 작업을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. 다운펌 같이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운펌은 예를 들어서 이제 뿌리를 눌리게 되면은 한번 잘못 눌리게 되거나 무리하게 눌렸었을 때 그때는 뿌리가 한번 꺾였기 때문에 재시술을 할 수가 없어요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, 그리고 고객님의 마음도 안 들어요. 고객님의 니즈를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양심껏 그 가격에 걸맞게 깎아서 받거나 안 받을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책임지고 끝까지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다운펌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샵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들어오시는 건 마음대로 들어오시지만은 나가시는 건 마음대로 나가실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아까도 말씀했다시피 저는 제대로 된 시술의 퀄리티를 보장하기 위해서 고객님에게 시술이 만족도가 떨어진다면 다시 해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나가시는 거를 쉽게 허락하진 않습니다. 지금 아이롱펌을 하고 있는데 아이롱펌 할 때는 저희 후후 좀 불어줘야 돼요. 근데 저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 마늘 같은 거 먹었다 이러면 입냄새 아가리에서 장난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이 입냄새 뒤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런 아이롱 시술이 예약이 있을 때는 점심때는 웬만하면 마늘, 생강 이런 음식들을 좀 피하는 편입니다. 지금 아이롱펌이 다 끝나고 나오신 상태인데 지금 말리면서 이제 슬슬 느낌이 나오죠. 딱 말리면은 제가 거울로 봤을 때, 고객님 얼굴을 딱 봤을 때 벌써 머리에서 느낌이 달라요. 아, 씨발, 이거 내가 원했던 그림이 아닌데 이거 생각보다 내가 무슨 생각으로 컬을 더 넣었던 거지? 이 쓰레기 같은 새끼가 정신이 나갔구나, 이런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지금 보면은 저 옆부분 보이십니까? 귀 위에 머리카락들 싹 뒤로 쓸어 넘어가야 되는 저 부분이 웨이브가 굉장히 좀 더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저 부분이 진짜 눈에 거슬렸습니다. 그리고 아마 저 부분도 고객님께서도 말씀은 저 상태 안 하셨지만은, 아, 이 개새끼가 내 머리를 조져놨구나, 너 이 새끼 뒤졌다, 속으로 이 생각 하셨을 겁니다. 분명히 동공지진도 일어났을 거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빠르게 캐치했고, 그리고 지금 수습해보려고 지금 가위질로 존나 자르고 있는데 가위질도 절대 안 되죠, 저거는. 예, 저때 저렇게 지금 완성된 상태입니다. 보십시오. 앞머리가 옆으로 연결될 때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 처마지붕처럼 뒤집히는 역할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저렇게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다시 저 부분을 풀고 다시 재작업을 한 영상입니다. 어떠세요? 이 모습이 훨씬 더 낫죠? 아까 전에 확실하게 제가 생각했을 때 실패했던 모습입니다. 자, 저렇게 연결감 있게 살짝 넘어가 줘야 되는데 저 부분이 아까 과도하게 엄청 나왔어요. 저는 저렇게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저렇게 안 나오는 이상 이 고객님께서는 그날 집에 못 갑니다. 저렇게 안 나올 때까지는. 예, 그래서 양해를 꼭 구하고 고객님께 다시 재시술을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. 그래도 고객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시술한 퀄리티에 만족을 하셔가지고 기분 좋게 나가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